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RF시스템즈, 이 종목은 상장 이후에 하락, 여기서 횡보 이후에 다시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반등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매물대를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오면서 시세 분출이 나왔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상승이 한 번씩 나오면서 돌파를 했죠. 월봉상 흐름도 양봉, 음봉, 양봉, 음봉, 양봉, 그리고 다시 음봉으로 전환이 될 텐데 그 전에 한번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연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음봉 이후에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탄력을 받고 있죠. RF시스템즈 우선 시가총액은 690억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방위 산업 관련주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일단조, 빅텍이라든지 스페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RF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도 급등이 나왔죠. 소림사 같은 경우에는 RF시스템즈 이제 4%대 단타 리딩이 들어가서 9시 20분에 단타 리딩 들어가서 이제 상승부회가 걸리죠. 9시 20분에서 한 45분 뒤에 상승부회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이러한 폭락장에도 오늘 증시가 마이너스 4%, 고점 대비 한 4% 하락을 했죠. 거기서도 대장주 단타 리딩방으로 가입하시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28만원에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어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멤버십 단타방 지금 안 오신 분들 지금 뭐 하시는 건지 몰라요. 지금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어제만 해도 상한가를 몇 개를 먹었습니까? 소림사는 추천을 몇 개 하지 않습니다. 지금 어제 영상 이거 꼭 확인하시고, 자, 수젠텍 셀리드 바닥에서 상한가 나왔고, 예, 우정바이오 메가ICS 예, 이런 종목들 오늘도 급등 나왔던 종목이죠. 지금 농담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멤버십 단타방에서 수젠텍을 추천했습니다. 시초가에 추천했습니다. 바로 상한가 갔고 오늘도 급등 나왔고 오늘 시간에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갔습니다. 수젠텍과 동시에 셀리드 드렸죠. 셀리드도 상한가 갔고 그리고 오늘도 급등 나왔고 오늘도 시간에 상한가 갔어요. 여러분들 기회가 계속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또 할인 기간이라서 아주 좋은 기회인데 추천주가 바닥에서 출발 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서 결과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예, 정말로 안타까워요. 그래서 단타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지금 기회 왔을 때 결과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 영상 다 확인하시고 그리고 카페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 카페도 가보시고 가입하실 분들 기회가 왔을 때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